아니면 ETF처럼 왕창 모아서 담으셔도 됩니다. 한우와 그다음에 다우기술, 뭐 하림, 지주 이런 거 뭉쳐서 담으셔도 될 것 같고요. SK 하이닉스가 오늘도 좋은 모습 2%대 반등을 주면서 차트를 깼나 안 깼나 위험했었어. 근데 정말 제가 이걸 깰까봐 제가 걱정했었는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주봉이 다시 우리가 추세를 돌려놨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그 병아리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여기서 깨지면 안 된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도 위험한 위치에 있었고 SK 하이닉스 위험한 위치였는데 바로 돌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돌려버렸습니다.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네. 지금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가 밀리면 전체적인 시장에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. 그래서 이 기업을 굉장히 차트를 유심히 보고 있어서 어제 시황인가가 월요일날 시황의 제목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이렇게 제목을 써놓은 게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의 차트 때문에 그랬습니다. 뭐 차트쟁이가 아니어서 차트를 안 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. 세틀뱅크가 요즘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대량 물량이 나오면서 골드만삭스가 조금 남았어요. 아직도 물량이 조금 남아서 이제 그 새끼들이 다 팔기 때문에 이제 좀 밀렸는데요. 뭐 valuation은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. 로맨틱 바나나님 감사드리고요. 김태환님 감사드리고요. 꼭 세틀뱅크는 오를만 하면 골드만삭스에서 물량이 나오는 바람에 옛날에 살았던 물량들이 대규모로 나와서 이제 거의 다 이제 턴 것 같은데요. 얼마 전